최근에 수익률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았다라고 들어서 얼마 정도의 수익이 있는 거예요?
네네. 이십에서 삼십만 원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요. 최근에는 팔 일 만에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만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만 프로 정도?
네. 조금 저만의 매매법을 또 찾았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청자 인터뷰를 준비를 했는데 그동안 제 시청자 인터뷰를 했었을 때는 투자 경력도 정말 한 이 년, 삼 년 길고 돈도 최소 수십억에서 수백억 돈을 많이 버신 분들만 시청자 인터뷰를 모셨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현실감 있게 약간 코린이에 가까운 시청자를 모셨습니다. 코린이지만 우리가 뭔가 배울 게 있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모셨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궁금한 점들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 사는 라라라고 합니다.
몇 살이에요?
서른 살이요.
직업은?
직업은 <laughs> 회사원이요.
회사 다니면서 코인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비트코인 입문 계기 어떻게 돼요?
네. 비트코인 입문 계기는 작년부터 코로나가 좀 심했잖아요.
음.
저도 타격을 입는 직종이었고 회사원이다 보니까 투잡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돈을 더 벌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찾아보다가 어, 선생님 영상을 보게 됐어요. <laughs> 작년 십이월에서 올 일월 그 사이인 것 같아요.
그게 언제예요? 아, 그럼 작년 십이월에 재테크를 뭔가 하긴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제게 떠가지고 매매를 하다가 오늘 여기까지 왔다.
네. 네네. 네. 네네.
아주 바람직해. <laughs> 비트코인 입문하고 처음에 좀 어땠어요? 과정이 좀 궁금해요.
처음에는 이제 선생님이 보라고 하는 책도 봤고 했는데 아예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
네. 그 이해도 못 하겠고 일단 동영상이 집중이 잘 안 됐어요.
음,
목소리 때문에. 너무 좋아서. <laughs> 그래서 청산을 정말 많이 당했어요, 처음에.
음, 그러면 얼마 정도 잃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이런 게 한 천에서 천오백?
천에서 천오백만 원?
네, 이게 조금씩 하다가 아, 내가 시드가 너무 적어서 그런가 하니까 백만 원을 넣어볼까? 이백만 원을 넣어볼까 했는데 이해를 못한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그냥 계속 청산인 거예요.
음,
아, 이건 아니겠다 해서 조금 저만의 매매법을 또 찾았던 것 같아요.
음,
카운팅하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어려웠고 저는 조금 볼린저 위주로 매매를 했어요.
음,
이제 차트를 계속 보다 보니까 차트 방향이 볼린저를 계속 상하단을 터치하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금 올라갔을 때는 숏을 치고 내려갔을 때는 롱을 걸고 하면서 방향성을 찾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볼베는 되게 흔하게 보는 보조지표잖아요.
네네.
그리고 방향성이 한쪽으로 추세가 터지면 볼린저 밴드 상단이건 하단이건 찢기면서 계속 그 방향으로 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는 경우는 없었어요?
그런 경우도 처음에 있었고, 그래서 또 생각을 한 게 찍히다가 이렇게 추세가 변환이 되잖아요.
음,
그때 그럼 들어가자 해서 처음에는 이제 머리 꼭대기부터 발끝까지 내가 먹자 했는데 좀 생각을 바꿔서 관자놀이에서 정강이까지만 먹자라는 주의인 것 같아요, 지금.
음, 일단 볼린저 밴드라는 거는 가격 흐름이 안정적일 때 쓰기 좋은 매매 방법이거든요. 추세가 심하게 터지면 볼린저 밴드 쓰기 힘들고 손해가 나기 때문에 지금 라라 씨는 추세가 터졌다가 다시 좀 어느 정도 안정성을 찾았었을 때 횡보하는 구간에서 볼린저 밴드를 주로 이용해서 매매를 한다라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네네.
그럼 볼린저 밴드 말고 다른 거는 뭐 어떤 것들을 활용을 해요?
네. 뭐 피보나치도 보긴 하고요. 알에스아이도 보긴 하는데 주로 보는 건 볼린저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 볼린저 밴드 의존도가 몇 프로인 것 같아요, 솔직하게?
팔십오에서 구십?
그럼 나머지 십에서 십오는 뭐를 봐요?
선생님 동영상?
<laughs> 이거 너무 짜고 치는 것 같은데.
진짜 저 근데 진짜예요. 진짜 장난이 아니고 방향성을 한 두세 개 정도를 예측을 해주시잖아요. 이제 그거를 생각을 했다가 아, 이렇게 방향성이 가겠구나 하면은 접목도 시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아, 근데 갑자기 인터뷰 도중에 어깨가 무겁다. 더 잘해야겠다. 제가 이제 사전에 카톡으로 물어봤었을 때는 최근에 수익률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았다라고 들어서 얼마로 시작해서 얼마 정도의 수익이 있는 거예요?
네. 네네. 어, 저는 항상 시작을 할 때 이십에서 삼십만 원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요. 최근에는 팔 일 만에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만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만 프로 정도?
네.
팔 일 만에 만 프로면 대회 성적인데? <laughs> 고배쳐요 혹시?
저 이십 배? 주로 이십 배 치는 것 같아요.
이십 배? 주로 이십 배?
네.
하, 이거 좀 무섭다. 이십 배로 볼밴 매매. 그리고 질문하기 전에 음. 이야기를 둘이 나눴는데 출금을 또 알아서 잘 하셨대요. 저는 이제 항상 강조하는 게 원금의 열 배가 되면 무조건 출금해라는데, 그러면 지금 이천만 원 출금한 거예요?
천만 원은 일단 출금을 했고 천만 원은 남아있어요.
음. 음, 천만 원 남아있어요?
네.
왜 천만 원은 출금 안 해요? 원칙이라며.
뺄게요.
<laughs> 참고로 이제 그 우리 편집자분이 오늘 저 들었는데 천만 원 정도를 입금했어요. 차곡차곡 조금씩 잘 불려서 팔천만 원까지 어제 된 거예요. 그래서 일억이 눈앞에 있잖아. 마지막에 요거 숏 한 번만 먹으면 일억 천만 원 만들어서 일억 출금하고 천만 원 남고 제가 하는 거 있잖아요.
아, 아.
만불 챌린지.
네네.
그걸 똑같이 하겠다 해가지고 숏을 쳤다가 청산이 됐다고 합니다. 편집자 울고 있어요, 옆에서. <laughs> 근데 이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나도 그래 본 적 있지만 천만 원 잃었다라고 생각이 안 들고 팔천만 원 잃었다는 생각이 들고, 팔천만 원이 아니야 일억!
맞아요. 맞아요.
일억이 있을 수 있었는데 이 생각이 아, 멘탈 터지거든요.
제가, 제가 한 두세 달 전에 처음 천만 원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천만 원 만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술을 한 잔을 했어요.
어.
근데 또 좀 많이 먹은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이거 예능 아닌데? <laughs> 아무튼 어.
술, 술 기운에 어, 뭐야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해서 포지션 걸었다가 자고 일어났는데 문자 와 있더라고요.
청산 문자?
네. 저도 똑같이 아 이십만 원 잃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천만 원 잃었다고 생각하니까 다시 술 먹게 되더라고요.
그쵸, 그렇게 돼요. 음, 사실 이제 음주 매매랑 수면 매매는 몸에 해롭습니다.
아, 맞아요. 맞, 맞아요.
계좌에 해로워요. 그러면 보통 하루 일과는 어떻게 돼요? 이걸 묻는 이유는 트레이딩하는 시간이 궁금한 거예요.
아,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직장인들 되게 많아가지고 즉각적으로 대응하기가 힘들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일단은 제가 일과가 한 새벽 네 시쯤에 일어나서 계속 해보니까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가 변동성이 좀 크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 일단 일어나서 첫 번째 매매를 한번 해보고 출근을 한 다음에, 근데 저는 집에 있는 것처럼 하지는 못하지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편이고요. 근데 이제 일을 하면서는 못하면 지정가를 해놓던가 아니면 회의나 이런 거 앞두고 나서는 그냥 포지션 종료를 하거나 그러는 편이고.
근데 저도 회사 다닐 때 매매 해봤거든요.
네.
절제가 잘 안 돼요. 회의 앞두고 지금 포지션 종료한다고 했는데 그게 진짜 잘 안 되고, 아, 회사에서 웬만하면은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도 저도 하긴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분할 매도를 엄청 세세하게 걸어놔요. 정말 내가 뭐 한 세네 시간 동안 핸드폰을 아예 볼 수 없는 상황이다 했을 때는 그냥 포지션 종료를 누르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럼 퇴근하고 밤에도 매매해요?
네.
그러면 하루 일과가 거의 일, 잠 빼고는 뭐 하루 종일 선물 트레이딩 하겠네요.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이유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돈 벌려고 하는 거고.
음,
사실 잠을 잘 못 자요.
음.
잠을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지금 나이가 몇 살이라 그랬죠?
서른 살.
저도 서른 살에는 괜찮았거든요. 하루 두 시간 자도. 몸을 혹사시켜 가면서 하루에 두 시간씩 자면서 할 수 있는 건 인생의 길어 한 이 년인 것 같아요. 그럼 목표 금액이 얼마예요?
목표 금액이란 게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그 목표 금액이 됐다고 해서 선물 트레이닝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쵸. 저도 목표 금액 달성했는데 계속 하고 있어요.
네.
그래도 이제 내가 정해놓은, 아, 이 정도는 벌었으면 좋겠다.
여기 많이 나오는 것처럼 한 이백억?
<laughs> 이백억. 야, 응원합니다.
가까운 현실성의 목표는 일억, 이억?
일억이요?
네.
저도 그랬고 대부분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 트레이더들. 아마 첫 일, 이억 벌었을 때가 기분이 제일 좋았을 때였던 것 같아요.
음,
아무튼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선물 트레이딩을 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리고 하는 걸 알고 있어요? 가족이라든가 친구라든가 남자친구라든가.
몰라요, 잘.
아무도 몰라요? 왜, 왜 말 안 했어요?
어차피 시선이 어, 나 비트코인에 이러면은 도박한다고 하고 특히나 이제 부모님들은 계속 뉴스에 나오잖아요.
어,
물어봐요. 비트코인 안 하지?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당연히 안 하지. 저런 거 안 하지. 그냥 나 적금 들지 하긴 하는데 아직까지 주위 시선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그거 다 망하는 건데 왜 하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말을 잘 안 하는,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계속해서 여러 번 청산을 당했고 그게 한 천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이었다가 드라마틱하게 수익률이 좋아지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실력이 상승된 계기가 어떤 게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은 건드려서 그런 것 같아요.